안녕. 팬케이크 만들기 도트 메이크 어 팬케이크의 삼 편으로 돌아온 도트예요. 도담도 있어요. 우우우우. <laughs> 자, 그러면 지금 엄마가 뜨거운 팬케이크를 식히려고 냉장고에 넣어놨거든요. 그럼 그 팬케이크 꺼낸 모습 좀 볼까요? 대박이다. 진짜 맛있어. 와, 어, 고소한 냄새 솔솔. 아, 대박, 진짜 빵 냄새야. 어, 빵이니까 당연히 빵 냄새가 나지. 빵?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차가. 어후, 냉동실에 넣어놓아서 그런지 차갑네요. 으, 으, 만져볼 필요가 없지. 이게 내 거? 이게 도담이 거.
음,
차갑 차갑. <laughs> 생크림을 생크림을 올려줄 거예요. 어? <laughs> 생크림 올려주세요. 오, 지금
생크림 던지기.
<laughs> 던졌어.
오, 아주 예쁜 생크림 던지기. 더 <laughs> 맛있어 보여.
네, 왜 안 돼?
도담이 거.
문질, 아니.
문지기 해야 돼. 문질 문지기.
뭔지 뭔지.
떡이 됐네.
떡이 됐어. 우? 음. 와우. 오.
더 먹고 더 줄게.
응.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더 안 줘도 될 것 같아, 근데.
뭔가 느끼할 것 같은 느낌이. 아, 음, 아, 맛이. 야! 생크림이 입에 넣었어요. 후, 두둥. <laughs> 맛있겠다. 얼른 한 조각 먹어볼게요. 생크림 발라, 생크림 발라. 한 입. 음.
저번 거랑 비슷해?
음, 음. 음, 완전 똑같아. 바로 이 맛이야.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나 맛있습니다. 음, 생크림 올려서 한 입 더. 어.
음.
배 아픔 예약.
음, 음,
복통 예약. 더는 없어. 유빈이 남겨도 돼?
음. 어, 급하게 먹었나봐. 이, 이게 우유인데 우유랑 같이 먹고 싶은 기분이 드네요. 아, 잠깐만. 빵은 다 우유랑 만들었는데 우리는 왜 빵을 우유랑 같이 만들, 먹을까요? 좀 이상하죠. 우유 꺼낼게요. 두둥! 조금 먹었지만 완벽한 한상이야. <laughs> 아, 음.
난 완전 완벽한 환상이 아니야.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생크림도 우유네. 그럼 우유 삼 종 세트? <laughs> 좋았어.
더 먹고 싶은.
이 요리 이름은 우유 삼 종 세트야. 쩝쩝.
쪽쪽.
경고, 경고. 도트의 쩝쩝 소리가 싫으신 분들은 얼른 이 영상 나가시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 더 큰 불운이 다, 닥쳐올 거니까요. 아니 아니 진짜예요. 제 말 들으세요. 쩝쩝거리는 소리 리얼 사운드가 날 거라고요. 자, 그러면 먹어봅시다. 아무 일도 없는 척. 아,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뽀짝뽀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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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소리 자동 반사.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촬영 생각 없이 먹는 중.
음.
우유 삼 종 세트에서 우유는 벌써 다 먹어버렸어요. 오늘도 촬영 있고 먹방 중. <clears throat> 다 묻혀서 먹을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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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리얼리 맛있다.
리얼리 맛있다.
이게 맛있어.
배가 불러.
배부르.
배.
그러면 이게 빵을 사 먹는 것보다 만드는 그런 것도 있고 이걸 먹는 게 나을까?
응.
뒤엔 크림 좋아하니까. 아, 둘 다 입 좀 닦자. <laughs> 하나씩 줘봐. 찍는 거야?
<clears throat>
아, 내 목소리. 뭐야, 나 했잖아.
아.
얘는 크림만 먹었나?
음. 음, 저도 막 빵도 좀 먹어라. 우유를 탈탈.
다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다 먹어.
응, 응, 그러네.
쌀.
응, 그게 아니라 덜 들어갔나 봐, 우유가.
음.
이게 더 뭐라 그래야 되지? 안 부드러워.
부드러워. 음.
전부 다. 떡같이 됐어.
탱탱.
그래서 전에 안 먹은, 저, 저번 팬케이크 처음 만들 때 안 먹었던 우유가 고팠구나. 우유가 고파. 으아, 도트의 실수로 바닥은 우유 냄새가 살짝 나고, 어, 너무 많이 담아버렸어요. 한번 우유 드링킹하고 say goodbye 해볼까요? 마셔볼게요.
맛있겠다.
아, 싫어. 그렇게 먹지 마. 싫어. 나 그거 싫은 냄새.
음.
너네 아빠 하나.
아, 점점 머리가 하얘진다. 자, 이상으로 도트의 팬케이크 먹방과 과정은 The end. Say goodbye. 안녕.
안녕.
어디서 나온 도담? 안녕.
안녕.
다음 영상 보러 고고싱.
안녕, 보고 싶.